사실은 저도 이 얘기를 시월 초에 들었는데 어, 말이 돼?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섯 개 항공사가 사실은 한 지붕 아래에 있게 되는 셈이거든요.
야.
지금이 코로나기 때문에 유일하게 독점 논란을 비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그 삼자연합 측은 다음 주에 임시주총 제안을 공식적으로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아, 시작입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아, 아, 그냥 서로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야? 나한테 반말해도 돼.
아, 네.
야, 근데 너무 저기 화장을 또 이쁘게 하고 와가지고 이거.
아니죠. 네.
<laughs> 원래 주식초등학교는 대충 하는 거야.
아, 네. 아, 제가 처음 출연이다 보니까 잘 몰랐습니다. 네.
<laughs> 아니, 우리 김주영 기자가 머니투데이 방송이 자랑하는 뭐라 해야 되나? 악바리 기자잖아.
그런가요?
어, 되게, 되게 이제 이 친구가 여리여리하고 막 그냥 되게 조그매 보이고 하지만 그 불스레이스 마라톤 일 위에 빛나는, 맞지?
네. 네. 네, 제가 두 차례 연속으로 일 위를 했거든요.
아, 그 굳이 두 차례라고 강조를 해야 돼?
네.
어, 그래. 몇 년도냐 그게?
그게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에 일 위를 한 이력이 있습니다.
아, 옛날이네. 아, 오, 이 년 연속이었어?
네. 네.
우와, 대단하다.
네, 그 당시에 저도 좀 관종이었는지 처음에 일 위를 하니까 주목을 받으면서 이듬해 또 도전을 하고 싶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 불스레이스라는 거는 여의도 증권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들 참여하는 그 마라톤 대회.
네.
아무튼 오늘 제가 갑자기 김주영 기자를 불렀어요. 뭐냐면 물론 이제 타사 단독으로 나오기는 했는데 대한항공이 산업은행과 함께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할 수도 있다.
네.
검토 중이다 나왔는데 물론 오늘이 며칠이니?
네. 네. 오늘이 십일월 십삼 일이죠.
십삼 일, 십일월 십삼 일 금요일 한 네 시 반, 오후 네 시 반쯤에 찍고 있는데 뭐 물론 나중에 뭐 공시가 나올 수도 있는 문제이긴 한데 아직은 안 나왔다 치고 현재까지 정해져 있는 것만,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나온 얘기만 한번 정리를 해볼 텐데, 아니 실제로 대한항공이 됐건 한진칼이 됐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할 수가 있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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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처음에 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사실은 저도 이 얘기를 시월 초에 들었는데 어, 말이 돼? 이렇게 생각하면서 좀 더 밀도 있게 취재를 못한 것 같아요. 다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러니까 물 먹었다는 거잖아.
그렇죠. 제가 해운대 바닷물을 들이켰습니다. 오늘 굉장히 씁쓸한데요.
그래서 아까도 우리가 점심 먹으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아니 그거를 지난달에 시월 달에 들었다라는 거야.
네. 네. 시월 초에 들었죠. 네.
그러니까 그거예요.
네.
결국 며칠 전에 나온 기사도 굉장히 러프했잖아.
네.
별로 이제 그 취재 소스도 별로 없었고 내용도 부실했는데 결국은 그겁니다.
네. 제가 들은 그 내용 그대로, 그대로였습니다. 네.
우리 업계 용어인데 지른다라고 하거든요.
네. 네.
그냥 질러서 이슈를 몰이하면 그냥 그게 장땡인 기사.
저희가 좀 쫄보여서 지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확인을 충실히 하는 머니투데이 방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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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팔십 퍼센트의 확신이 있을 때만 지르는 편이거든요.
그러다가 물 먹은.
네.
아무튼.
네.
근데 그 이야기는 처음에 어떻게 들었던 거예요, 그러면?
네. 어, 처음에는 아이비 업계에서 이제 연기금을 중심으로 흘러나온 얘기인데 산은이 국감 전부터 이런 그림을 만들었고 국감 이후에 비에이치와 금융당국의 허락을 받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월에 오픈하는 쪽으로 얘기가 되고 있다고 들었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나름대로 그때 산은에 확인을 했을 때는 아, 엠앤에이 관련한 내용은 좀 조심스럽다고 답변을 받았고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또 아이비 업계 대표들한테도 물어봤더니 현재까지는 모르지만 불가능한 그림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장 큰 건 지금이 코로나기 때문에 유일하게 독점 논란을 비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아,
원래는 국토부나 공정위 심사가 굉장히 엄격해야 하는데 그리고 이미 한번 아시아나항공 딜을 해봤는데 실패를 했단 말이죠.
그치, 그치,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스무스하게 독점 논란을 비껴갈 수 있어서 가능할 거다.
음,
또 일내로 또 현대중공업도 앞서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했고 또 두산 인프라코어 인수도 지금 추진 중이잖아요.
그치. 현대중공업이.
네, 현대 건설기계 사업이 겹치는데도 불구하고 독점 논란을 비껴갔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된다.
음.
지금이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의외로 아이비 업계분들은 아, 가능하지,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여러 기사에 댓글 다시는데 그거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어, 국적항공사가 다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냐?
네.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쳐지면은 이거 완전한 독점 아니냐?
네.
경쟁을 해야지 무슨 소리냐?
네.
근데 공정경쟁당국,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그걸 가장 이제 유심히 보는 거잖아요.
네.
단순한 독과점뿐만이 아니라 이 독과점 지위를 이용한 시장 지배력 남용 행위를 이제 규제를 하는 건데, 아, 그게 말이 되네.
네. 네. 네.
코로나십구에서는 그 독과점 논란에서 벗어날 수 있다.
벗어날 수 있죠. 네.
아, 그게 무섭네.
또 지금은 국적항공사라는 말은 사실 대형 항공사와 엘씨씨를 다 모두 아우르는 개념이거든요.
그쵸.
네.
나라에서 라이선스를 주는 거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합쳐지더라도 다른 저비용 항공사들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독점이라고 할 수 없다는 논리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국내선 따지면은 엘씨씨 많이 가고 엘씨씨도 뭐 동남아라든지 아시아 쪽 많이 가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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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엘씨씨만 해도 아홉 개가 있거든요.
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전혀 허무맹랑한 얘기는 아니고, 그 너도 지난달에 들었는데 물 먹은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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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아, 벌써 몇 년 전이지?
네.
한 오 년 전쯤에 산업은행 출입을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기업 구조조정하는 과정도 지켜봤고 그 과정에서 산업은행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도 저도 익히 아는데, 사실 이런 판을 짜는 건 아무리 대주주라고 해도 산업은행이 독자적으로 절대는 못합니다.
네. 네. 네.
당연히 그 위에 있는 금감원, 금융위, 또 비에이치라고 하는 이제 청와대까지도 어, 어느 정도 이제 뭐 top-down으로 위에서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밑에서 아이디어를 올려서 오- 위에서 오케이가 될 수도 있는 건데 하여튼간 최정점에서 오케이를 하지 않으면은 판이 나올 수가 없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만약에 한진칼이 인수한다면 나중에 당연히 합병을 할 테고 아니면은 뭐 법인을 두 개 가져가나?
네. 금감원, 금융위, 기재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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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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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처음에는 법인을 두 개, 현대기아차처럼 두 개 가져가다가 결국에는 합쳐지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요. 어쨌거나 한 지붕 두 가족이 되게 되는 셈이죠.
음, 물론 이제 이거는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가 그냥 추정하는 그림이라는 거, 추정하는 그림이라는 거 이야기해드리면 될 테고, 음, 한진칼은 근데 지금 이슈가 경영권 분쟁이 한창인 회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네.
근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산업은행이 같이 뭐 삼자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그 돈으로 아시아나항공을 사도록 해준다.
그렇습니다. 네.
라면 강성부 펀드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그 공정성 논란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지 않죠. 네. 오늘 안 그래도 케이씨지아이와 조현아 그리고 어, 반도건설을 비롯한 삼자연합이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삼자연합이라고 하죠. 어.
아시아나항공 인수 반대한다. 지금 중요한 것은 재무구조 개선인데 부실 덩어리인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는 건 말이 안 된다. 현재 경영진의 지위 보전을 위한 처사라면서 강력 반발을 했거든요. 또 이제 그 삼자연합 측은 다음 주에 임시주총 제안을 공식적으로 할 예정이에요.
어. 음.
그래서 이제 한진칼 이사회가 지금 거의 조원태 회장 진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임시주총의 이사수 확대를 안건으로 올려서 이제 삼자연합 측도 이사회에 진입을 해서 의사결정에 관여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타이밍상 네.
사실 지분율은 더 많잖아요. 그렇죠?
지분율은 지금 삼자연합이 사십육 퍼센트, 조원태 회장 측이 사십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포인트 앞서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앞섬에도 불구하고 이사를 한 명도 보드에 넣지 못한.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제 심히 반발을 하고 있는 건데 김주영 기자가 봤을 때는 어때요?
네. 네.
예를 들어서 한진칼이 뭐 증자를 통하면은 뭐 당연히 이제 자금력이 생긴다라는 건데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했을 때 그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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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승자의 저주에 빠질 수도 있다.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밑빠진 독에 같이 그냥 물 빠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지 아니면 어 이거 해볼 만한데 괜찮은 그림인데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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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사실 중립을 지키는 게 맞지만, 아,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동반부실 위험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
어. 동반 부실.
네, 지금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고 한진칼도 그렇게 지금 여윳돈이 있는 편이 아니에요.
네네네.
여윳돈이 있- 있는 편이 아니고 자산도 사실 많지 않고 코로나십구가 말씀하신 대로 언제 끝날지 모르면 지금 비축을 좀 해둬야 하는데 여유를 아시아나 부채 비율이 지금 이천 퍼센트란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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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 지금 인수한다고 끝나는 게 아, 아니라 앞으로 아시아나항공의 turnaround를 위해서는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하는데 그걸 감당할 맷집이 되느냐가 좀 의문이긴 합니다.
음,
에이치디씨 현산이 마지막에 포기한 이유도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동반 부실 위험이 좀 크지 않을까 우려되기도 해요.
근데 또 뒤에 산업은행이 있다.
네.
물론 이제 산업은행은 뭐 혈세라고 표현하기 좀 뭐합니다만 이제 국책은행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산업은행 같은 국책은행의 신용은 또 정부가 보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우량한 신용등급을 갖고 있는 건데 산업은행이 뒤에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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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고로 싫다는 또 우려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다 빚이잖아요.
그쵸.
네.
어찌됐든 간에 예를 들어서 뭐 한진칼에 뭐라 해야 되나?
네.
아니 근데 증자를 하면 결국에는 이제 산업은행 지분이 되는 거고 뭐 채권을 찍어줘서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네. 네.
좀 빚을 지도록 해주는 거는 아니니까 돈을 빌려주는 개념은 아니고 투자를 해주는 개념이니까 뭐 물론 그것도 어, 정책 자금을 exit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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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책 자금 또 회수를 언젠가는 해야 되는 거기는 한데 어, 복잡하네요.
네. 근데 또 아이비 업계 보는 분들은 왜 대형 항공사가 두 개여야 해?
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해외에서도 유럽의 대형 항공사끼리 서로 인수합병을 하기도 하고 델타 항공이 노스웨스트 항공을 먹고 또 케이엘엠과 에어프랑스가 합친 것처럼 어, 세계 각국에서도 대형 항공사끼리 합치고 이런 사례들이 많은데 왜 우리나라는 못해?
아, 예, 예, 예.
Why not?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독일도 루프트한자 하나밖에 없다는 거니?
네. 네, 그런 얘기도 있고요.
어, 그러니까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둘 다 이렇게 둬서 둘 다 힘들어지게 놔두는 것보다 아예 하나로 합쳐서 경쟁력을 더 높이는 것도 괜찮겠다.
네. 네. 합쳐서 네. 네. 그렇게 하면 정책 자금 집행하기에는 아무래도 더 편한 측면이 있겠죠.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한 군데로 몰아넣고 지원을 해주자.
어. 근데 아까 처음에 했던 이야기인데 물론 이제 코로나십구란 아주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독과점 이슈로부터는 좀 자유로울 수 있다.
네. 네.
근데 독과점 이슈가 어떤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보는 관점에서 조금 자유로워질 수는 있겠지만 소비자 권익, 소비자 권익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안 좋은 거잖아요.
국민 정서에는 안 맞죠. 네. 네.
경쟁을 하면서 가격이 낮아져야 되는 건데.
그렇죠. 네. 저도 그런 측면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팔십 년대만 해도 비행기 값이 굉장히 비쌌잖아요.
음,
그리고 이런 경쟁을 시키려고 아시아나항공을 출범시킨 건데 다시 합쳐지게 되면 비행기 값 정말 당연히 오르지 않겠냐 이런 시각도 있는 게요.
음, 음, 음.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의 합산 점유율이 칠십오 퍼센트나 되거든요.
엘씨씨가 있다 하더라도 음.
네, 엘씨씨가 있다 하더라도 미주 노선이나 화물 주요 노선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면 사실상 대부분을 점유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국제선까지 다 했을 때 아니면은 아,
네. 예, 국제선 포함했을 때. 엘씨씨들은 지금 미국이나 호주 이런 노선들을 거의 안 가기 때문에 선택권은 하나밖에 없는 거죠.
멀리는 못 가니까 예. 아, 그러네. 아니면 아예 외국 항공사를 타거나.
네. 네. 그리고 지금 기재를 합쳤을 때 이백오십구 대가 된다고 하는데 이 규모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또 구조조정도 당연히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약간 저는 그 생각이 나네요. 저도 어렸을 때기는 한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에 뭐 한보 사태, 기아 사태 터지고 난 다음에 결국은 기아차를 인수한 게 현대자동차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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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때도 그런 독과점 이슈가 있기는 있었지만 위기 이후에 정상화라는 측면에서 현대차가 기아차를 가져갔던 게 이제 용인이 됐던 거거든요.
네. 네. 네.
어, 약간 그런 그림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어, 그런 측면도 있겠죠. 근데 또 양쪽이 가진 엘씨씨가 있다는 점도 무시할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아시아나 산하에 엘씨씨가 두 개가 있고 한진 아래에 진에어가 있는데 그러면 벌써 다섯 개 항공사가 사실은 한 지붕 아래에 있게 되는 셈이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진에어도 있죠. 야, 그러면 말 그대로 독과점 이슈가 더 세지는 거 아니에요?
네. 더 세져야 하는데 지금은 코로나, 지금은 코로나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좀 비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게요.
기승전 코로나네. 음,
지금 케이씨지아이 강성부 대표 측에서 주장하는 게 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경영권 분쟁인 기업이 했을 때는 불법이다. 이런 논리를 지금 펼칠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네네.
지금 법무법인을 통해서 이런 얘기가 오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역시 코로나십구가 면죄부를 줄 수 있다고 해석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분명히 그 케이씨지아이 강성부 펀드 측에서는 가처분 소송을 걸 거예요.
네. 네.
당연히 건다고 보는데 이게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산업은행이 제삼자 배정으로 한진칼 유상증자에 참여한다.
네.
그러면 이제 신주 발행 금지 가처분 신청 이거 분명히 겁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유증하지 못하도록 유상증자부터 아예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걸 건데 중요한 건 이제 법원이 어떤 판단을 하느냐, 그 가처분 신청을 받아주느냐 아니면 받아주지 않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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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판단을 하느냐. 네. 네.
지금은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항공산업 정상화를 위해서 유상증자가 필요하다 라고 법원이 판단을 할 거냐, 아니면 지금은 그보다는 그 시급성보다는 경영권 분쟁 중에 공정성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유상증자는 어, 중단해야 된다, 정지시켜야 된다, 이런 판단을 할 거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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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는 한 한 달 안에 아마 나오겠죠.
네.
또 시급한 거니까.
네. 그것도 나올 테고 이제 삼자 연합 측에서는 임시주총을 빨리 하려는 게 한진칼이 당연히 임시주총을 안 열어줄 거란 말이죠. 그럼 또 그 부분도 법원에 가서 판단을 기다려야 되는데 어, 만약에 어, 법원의 그 가처분 신청을 기다리기에 앞서 삼자연합이 먼저 이사회에 진입할 기회가 생긴다면 얘기는 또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주주총회 개최 가처분 신청 걸어서 예.
네. 네, 그것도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도 약간 시간이 좀 걸릴 텐데요. 저쪽에서 또 반발하고 막 이러면.
네. 그 부분이 어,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고 하다 보면은 빨라야 내년 초에 임시주총을 열 수 있게 되는 구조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중에 어떤 게 빨리 나오느냐, 그 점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한진칼 같은 경우는 경영권 분쟁 자체도 벌써 어휴, 엄청 오래됐잖아요.
네.
끝내기 전에 경영권 분쟁은 어떻게 전망하는지 김주영 기자는.
어, 경영권 분쟁은
누가 이길까? 아무나 이겨라.
<laughs> 아, 역시 저도 중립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또 나중에 정치 생활을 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지만 어, 지금 아, 한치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응.
그게 끝이야?
네. 네, 지금.
그 빠져나가는 거잖아. 빠져나가는 거잖아.
네.
이게 사실 이게 웃긴 게 지분율로는 케이씨지아이가 앞섰는데 현재 보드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제 조원태 회장도 연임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야, 그거는 참 이겨내지 못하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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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지금 산은의 우군을 확보할 기회도 생겼고요. 이, 이번 빅딜이 그대로 추진된다면요.
이거는 약간, 음, 여담이고 그 뭐 뭐라 해야 되나? 비화? 야사? 약간 이제 뒷이야기로 들은 건데 어떤 분이 그 케이씨지아이랑 이번 그 경영권 분야에 정통하신 분이 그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한번 생각해봐 이 기자. 대한민국 정부가 제일의 국적항공사 미워도 그 총수 그룹에 있는 걸 좋아하겠어?
네.
아니면 누구한테 나중에 팔아먹을지 모르는 사모펀드가 가져가는 걸 좋아하겠어?
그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생각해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딱 보니까 아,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그 논리대로라면, 물론 이게 그냥 추정입니다.
네. 네.
그냥 추정인데 소설입니다. 소설인데 정부에서 사모펀드를 지원을 해서 이게 나중에 누구한테 넘어갈지 모르는 그런 불확실성을 만드는 것보다는 차라리 조원태 회장 쪽을 조금 더 지원해주고 나중에 말이라도 잘 듣게 하는 게 조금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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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뇌피셜.
네. 네. 그런 얘기들도 있죠.
어.
국적항공사이기 때문에, 대형 항공사이기 때문에 더욱더 민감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잘못됐을 때 정부 책임도 있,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말씀하신 내용이 그 점에서 신빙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그래서 뭐 이거는 시간이 가봐야 하는 겁니다. 지금 공식적으로 현재까지 나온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한진칼 대한항공 측에서는 확정된 거 없다.
네. 네.
그렇죠?
아직 사실 확인이 안 된다.
산업은행에서도, 어, 산업은행에서도 여러 옵션 중에 하나일 뿐이다 정도로는 이제 선을 긋고 있는데 아예 근거 없다.
네. 네.
아예 검토한 적도 없다. 이러진 않더라고요.
사실 무근이다 이렇진 않았잖아요.
어, 그러진 않더라고요. 약간 여지를 둔 거예요.
그럼 사실 이 정도면 인정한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러 옵션 중에 하나인 건 맞고 이게 실질적으로 가능성 있는 그림으로 펼쳐지는지는 일단 지켜보고 어, 나중에
네. 네. 그렇습니다. 대한항공은 지금 갸웃한 느낌입니다.
아이고 재밌다. 왜냐면 우리 생활하고도 이제 밀접한 내용이기 때문에 해서 오늘은 그 너 소개했니?
네. 아, 저는 MTN 경제산업부에서 항공 재개를 담당하는 김주영 기자입니다.
항공 쪽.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네.
어, 어, 늘 그래.
<laughs> 네.
해운도 하고?
해운은 안 합니다.
해운 안 하고 항공만 하는 거?
네, 항공하고 각 주요 그룹 사 대 그룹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하여튼 재밌는 얘기 많이 나올 건데 하여튼 다음에 니 또 저기 어, <laughs> 단독 보도할 때 한번 부를게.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어, 고맙다 야.
네, 아, 열심히 해야겠네요.
고맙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